쌍용정보통신인데요. 자, 요것도 제가 예, 행님주라 그랬죠. 예, 매집이 상당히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다. 예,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어느 정도의 매집이 눈에 보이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또 여기서는 한번 예, 뭐 치고받고 했는데 지금 일봉으로 보니까 예, 일봉으로 보니까 어, 지금 여기서 그냥 예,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인데 최근 들어서 요 자리, 특히 요 자리에서 강한 흔들기 캔들이 나옵니다. 예, 요렇게 흔들기 캔들이 나오죠. 예, 요런 거는 예, 행님주예요. 행님주고 어, 제, 어, 사이동통수인 예, 요런 것도 엮일 수가 있겠고요. 자, 행님주입니다. 자, 보이시죠? 요거는 개미가 만들 수 없는 캔들이고 강하게 흔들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중을 요거는 작게 하신다면은 네, 또 충분히 버티다가 먹, 먹을 수 있고요. 자, 손절 라인은 네, 요것도 역시 육십일선, 네, 천사백십 원짜리 손절 라인 드리겠고요. 자, 이런 거는 상폐만 안 당하면 돼요. 예. 자, 상폐 당할 정도의 재무구조만 아니면 되는데, 뭐, 아직, 예, 제, 매출액이 줄, 줄고는 있지만은, 아직까지, 어, 재무구조가 뭐 상폐하고는 상관이 없는, 예, 그런, 예, 일단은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세력들이 한번 작업칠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요것도 지금 꾸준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 어, 넣어 두셔야 돼요. 이런 거는 가면은 또 크게 가요. 크게 가기 때문에, 예. 어, 일단 수익 중이신데, 예, 손절 라인만 예, 잡고 예, 대응을 하시고요. 예, 비중은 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무거우면은 틀립니다. 나중에 흔들 때 와니스타일님 예, 참고하시고요.